안녕하세요 여러분, 공인중개사가 전하는 부동산 유(튜브) 공부튜브입니다. 인기 웹툰 작가 겸 방송인 기안84씨가 건물주가 됐다는 소식입니다. 기안84씨는 지난해 11월 서울 송파구 석촌동 소재 상가 건물을 46억 원에 매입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번에 매입한 건물은 석촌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역세권에 위치한 코너 건물이라고 합니다. 주변에는 국내 단일 단지 최대 규모 9,510세대의 헬리오시티가 있어 유동인구가 꾸준한 곳이라고 합니다. 이 건물은 1988년 준공돼 지어진 지가 30년이 넘은 오래된 건물인데요. 향후 건물 신축이나 리모델링을 통해 부동산 가격 상승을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지하 1층, 지상 4층 규모의 건물은 대지 면적이 339.2제곱미터, 건축 면적 802.55제곱미터 크기라고 하는데요. 기안84씨는 평당 4,483만원, 총 46억 원에 매입했다고 합니다. 기안84씨는 46억 원 중 29억 원을 대출받아 17억 원을 가지고 건물을 인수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이 건물은 식당과 예능학원 등이 성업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놀라운 소문이 전해졌는데요. 46억 건물주가 된 기안씨가 14억 원대의 우면동 서초힐스 아파트로 이사했다는 소문입니다. 2012년 준공된 이 아파트는 과천과 개포 사이에 있는데요. 최근 과천과 개포의 집값이 급격히 상승하면서 이곳 역시 동반 상승할 지역으로 손꼽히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기안84의 연이은 부동산 매입 소식에 웹툰 작가의 소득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최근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네이버 웹툰 작가의 연평균 수익은 약 3억 1천만 원, 상위 탑 22 작가의 평균 수익은 17억 5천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패션왕, 복학왕, 그리고 최근 공개한 웹툰 회춘까지 오랫동안 탑 웹툰 작가로서의 자리를 꾸준히 지키고 있는 기안84씨의 재산 역시 수십억 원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기안84의 부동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건물과 아파트를 연이어 매입하는 것을 보니 부동산 투자에 적극적으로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공부튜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